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마인크래프트 판다시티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거꾸로 써져 있긴 한데 뭐냐면 투표입니다. 투표. 거꾸로 써져 있는데 왜 거꾸로 써져 있느냐, 그러니까 뒤편이거든요. 자, 여러분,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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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오늘은 판다시티에서 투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루시는 이제 카메라맨이에요. 일단 자, 이제 부캐릭 연기 시작해. 알았다. 부캐릭이 아니라 크리시님이었는데, 크리시님 연기 시작하세요. 알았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이제 판다시티 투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오늘의 투표 내용은 무엇이냐? 자, 일단은 뒤에 한번 봐주세요. 투표 커다랗게 써 있습니다. 투표. <laughs> 오늘의 투표 내용은 무엇이냐? 네, 오늘의 투표 내용은 판다시티의 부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그래서 판다시티 부시장 투표를 할 건데요. 자, 그러면은 후보분들 나와주세요. 후보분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후보가 나옵니다. 후보는 전부 다 부캐릭이 연기할 거예요. 아, 이거 아니야. 머리했어. 됐다. <laughs> 후보는 전부 다 부캐릭터가 연기할 겁니다, 여러분. 가자. 둘은 첫 번째 후보 허기워기.
안녕하세요. 허기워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저는 허기워기. 요즘에 인기가 많은 파피 플레이타임. 요즘 인기가 많은 저를 뽑아주신다면 이곳에 더욱더 많은 허기워기 동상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지? 뭐지? 아, 여러분, 허기워기 동상 엄청 많습니다. 우리를 알고 있어. 허기워기 동상 그만 지어라. 허기워기 동상 너무 많다. 뭐지? 아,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쭉쭉쭉쭉. 쭉쭉쭉쭉.
네, 허기워기 1번 후보, 부시장 1번 후보 허기워기, 네, 연설 잘 봤습니다. 네, 허기워기 동상 현재 판다시티에 있는 허기워기 동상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둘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럭키루시 기자, 럭키루시 기자, 두두두두두두두. 네, 여기는 럭키루시 기자입니다. 네, 지금 허기워기 동상 몇 개인지 한번 세주세요. 알겠습니다. 허기워기, 먼저 여기 스켈레톤 허기워기 하나, 네발 허기워기 둘, 허기워기 해부도 셋, 허기워기 좀비도 셀까요? 네, 허기워기 좀비도 세주세요. 네, 허기워기 좀비까지 하면 넷. 둘은 몬스터 사파리 간판에 다섯, 다시 이쪽으로 가야 돼, 이제. 슝, 슝. 마미롱도 셀까요?
아니요, 마미롱은 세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또 여기에 6, 기차가 아니라 챕터 1에 6.
뚱. 여기 거대 허기워기 환자 하면은 현재 판다시티의 허기워기 동상, 아니 콘크리트상, 아니 양털상, 하여튼 허기워기 건축물은 7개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럭키루시 특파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네, 여태까지 잘 들었고요. 럭키루시 리포터 감사합니다. 현재 판다시티의 허기워기 양털상은 7개로 갑니다, 여러분.
와, 7개래, 와.
네, 그래서 허기워기 건축물이 더 늘어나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네, 허기워기 후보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후보 나와주세요. 다음 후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다음 후보는 좀 생각을 해봐. 다음 후보는 여러분 무엇을 할 것이냐. 허기워기는 허기워기당이 아니라 파피플레이 타임당 하자. 파피당 할까? 파피당? 그래, 파피당. 허기워기는 파피당. 그러면은 여기 뭐냐, 얘네는 뭐하지? 얘네는 LCP당 하자. LCP당의 대표는 누구로 할까요? LCP당의 대표는 푸딩이로 하겠습니다. 푸딩이로 해도 괜찮을까? 그 푸딩이로 해. 아니야, 푸딩이 하지마. 푸딩이 하면은 말이 뿌르르 뿌르르 이거밖에 안 돼. <laughs> 아, 푸딩이 할까? 그래, 푸딩이 해. 좋아. 푸딩이 나쁘지 않아. 뿌르르 뿌르르. 좋아. <laughs> 여러분, 예. 네, 제가 번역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나오신 푸딩 부시장 후보 기호 2번 푸딩이님은 LCP당의 이제 대표로 나오셨습니다.
예, LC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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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CP.
오, 굉장하군요. LCP당, 네, LCP당 여러분들이 현재 판다시티에 굉장히 많이 살고 계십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무슨 말하는지 다 알아들으셨죠? 네, 어쨌든, 네, 푸딩, 기호 2번, 푸딩, 푸딩, LCP당님, 네, 그러니까, 네, 공약 말해주세요. 부시장이 되시면은 무엇을 하실 겁니까?
예!
그렇다고 합니다. 정말 엄청나게 훌륭한 연설이었어요. 네, 푸딩. 네, 기호 2번 푸딩, 푸딩님이라고 해야 할까? 푸딩님께서 부시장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2번에 투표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정말로 훌륭한 연설이셨어요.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제. 네, 여러분, 그래서요. 그러면은, 네, 아까 기호 1번, 파피당의 허기워기 부시장 후보님의 말씀도 들었고, 여기를 판다시티를 둘러봤듯이, 이제 기호 2번 푸딩 부시장 후보님의 LCP당의, 네, 현재 판다시티의 LCP당의 건축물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럭키루시 특파원. 두두두두두두. 네, 여기 럭키루시 특파원입니다. 네, LCP당의 건축물을 한번 세주세요. 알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엄청나게 큰 갓파리 형님 구조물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너 거기서 뭐하고 있니? 이거 뭐죠 이거? <laughs> 그래서 뭐하고 있어? 무슨 일이야? 왜 여기 꼈어? 왜 그래? 잠깐만, 아울로틀 구조 좀 하겠습니다. 구조했습니다. 아울로틀 좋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로 가면 LCP 구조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LCP 구조물이 몇 개나 있느냐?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아니고 다섯, 여섯, 달려, 일곱, 여덟, 아홉, 그리고 여기까지 하면 10. 벌써 10개야. 슈. 여기 지나가서 아쿠아리움 지나가서 여기 11. 슝 지나가서 얼음호텔 안에 여기 12. 그리고 여긴 아니지. 여긴 아니야. 이렇게 하면은 12개입니다. 오! LCP 건축물은 허기워기 건축물보다 4개나 더 많은, 아니 4개가 아니라 5개나 더 많은 12개입니다. 오, 정말로 정말로 대단합니다. 와, 네, 그러면 지금 이제 또 다른 참가하실 후보는 없습니까? 웅성웅성 웅성웅성 웅성웅성. 네, 그러면은 셋을 셀 동안 안 나오시면 없는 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잠깐! 두둔 뚠뚠뚠 두둔 뚠뚠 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새로 출발한 프레디당의 글램록 프레디라고 합니다.
오, 누구야? 누구야?
저는 기호 3번으로 부시장, 판다시티 부시장에 출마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대단해.
저의 공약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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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럭키루시가 실수로 다른 게임을 지우다가 프레디 시큐리티 브리치를 지운 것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뭐라고?
그래서 시큐리티 브리치를 황급하게 다시 깔았지만 세상에 여태까지 했던 모든 플레이한 그 세이브 파일, 저장 파일이 삭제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그러면은 저를 뽑아주시면 이제 실제 프레디 게임은 그거 뭐지? 생방송으로 프레디 게임을 하고 프레디 상황극을 마인크래프트에서 또 따로 하게끔 제가 럭키루시 시장님을 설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여러분 이제 허기워기 계속 생기는 거, 허기워기 건축 계속하는 거 지겹지 않으십니까? 좀 있으면 챕터2 마미롱 나옵니다. 마미롱 나오면 그때 마미롱 건축물 또 하면 됩니다. 허기워기 이제 그만해도 돼요. LCP도 이제 솔직히 너무 많습니다. 지금 LCP 몇 명입니까? 한번 세보겠습니다. 둘은 1명 사기꾼 컴퓨터, 두둥 2명 동물의사, 두둥 3명 푸딩, 두둥 4명 계단이, 두둥 5명 땅콩이. 이거 보세요. 벌써 LCP가 5명이나 있습니다. 여기서 더 늘어나면은 완전 완전 혼란스러워집니다. 판다시티에서는 이제 완전히 새로운 상황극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를 뽑아주시면 새로운 상황극 플러스 생방송으로 프레디 시큐리티 브리치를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기호 3번 프레디당의
글램록 프레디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잘하셨습니다. 연설 잘하셨어요, 프레디님.
네. 두둔.
자, 땅땅땅. 자, 여러분 조용히 해주세요. 웅성웅성, 웅성웅성 웅성. 땅땅땅땅. 자, 여러분 조용히 해주세요. 웅성웅성, 웅성웅성. 아, 자, 칭총.
흑흑. 조용히 하세요.
조용.
아, 내가 꼭 netherite 검을 꺼내게 만드는구만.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럭키루시 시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할 것이냐. 먼저 기호 1번으로 참가하셨던 이제 허기워기님, 그리고 기호 2번으로 참가하셨던 이제 푸딩님, 그리고 기호 3번으로 참가하셨던 프레디님, 이렇게 세 분 해가지고, 네, 이제 세 분의 공약을 잘 들었고요, 여러분. 이제 이 투표는 이제 진짜로 이제 커뮤니티 거기서 투표하는 거 만들어가지고 루시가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직접 한 표 한 표 투표하시면 되겠습니까? 되겠습니까가 아니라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판다 판다 럭키루시였고요. 네, 판다시티의 시장 판다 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부시장 투표 시작을 선언하겠습니다.
뿅.